남자친구의 과거 어떻게 잊으시나요? 정말 잊고 싶어요. 남자친구의 과거. 남자친구가 뭔가 과거가 있나 보네. 만난 지는 3년 정도 되었고 저희는 연애 초반에 서로가 각자의 이성 문제로 힘들었어요. 꽤 만났는데 각자의 이성 문제. 초반에 각자의 이성 문제로 힘들었다는 거는 정리가 아직 안 됐었나 보네. 그 전에. 저는 남친과 사귀기 전 썸을 탔던 남자와 연락하고 만나서 남자친구를 힘들게 하였고, 그런 남자친구는 그런 제 모습을 보고 전 여자친구에게까지 연락하게 됐어요. 결국 서로가 그렇게 헤어졌었지만 결국 서로가 서로를 잊지 못하고 상처를 주었던 모습은 경험으로 삼아 지금 다시 만나서 3년째 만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정말 서로가 서로만 보면서 사랑하고 있어요. 저는 정말 남자친구 외의 이성은 일절 연락도 하지 않으며 남자친구 역시 항상 절 챙겨주고 저만 바라보고 사랑해줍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싫네요. 아직도 남자친구의 전 여친이 생각나요. 남자친구는 그런 생각이 날 때마다 말해서 해결해 나가자, 대화를 해서 자기가 더 노력해서 그런 마음 없게 해주겠다. 그렇게 2년이 지났고 3년째인 지금은 남자친구가 본인도 힘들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웃기네. 아니 어쨌든 서로가 과거 없는 사람이 어딨어. 과거 없는 누구나 다 그 전에 만난 사람은 과거니까 그거를 다 이해하고, 아니 서로 교제를 하겠다는 것 자체가 그런 과거도 감싸줄 수 있는 생각이 들어서 애초에 만난 건데, 이렇게 다시 만나서 지금 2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근데 현재 만나는 것도 아니잖아. 이거는 좀 너무 심한데? 그리고 남자친구가 이렇게 해결을 해 나가도록 노력을 하네. 근데 뭐가 문제야? 지금 현재가 중요하지. 어쨌든 지금 현재 여자친구를 사랑하고 있고 여자친구만 생각하고 지금 잘 지내고 있는데 뭐 때문에 굳이 그러는 거지? 좀 이해는 안 가네.
3년째인 지금은 남자친구가 본인도 힘들다고 합니다. 아이, 안 힘들겠어? 당연히 힘들지. 나 같아도 힘들겠다 이거는 진짜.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시간이 지나도 기억이 나아지면 좋겠지만 그렇지도 않고 계속 똑같이 저는 묻고 하는 게 힘들다고. 아, 이거 진짜 병이다 이거. 이거 얼마나 진짜 사람 피 말리는 행동인데. 저는 남자친구의 전 여자친구에게 스스로 비교를 하고 있어요. 진짜 못났다. 진짜 못난 짓이다. 제가 그때 썸 탔던 남자를 찾아서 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를 찾은 거겠지만, 그리고 본인이 실제로 심지어 먼저 잘못을 했네. 자기도 썸 탔던 남자친구를 찾았다면서 왜 그런 거야? 웃기네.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아직도 그 전 여자친구를 못 잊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너무 힘들어요. 남자친구는 그런 생각이 들면 차라리 데이트를 하고 전화를 하자, 그렇게 잊어가자 하는데 떨어져 있으면 저런 생각들로 너무 힘이 들어요. 같이 있으면 남자친구가 저를 바라본 눈빛, 다정함 이런 것들로 생각이 안 나는데 왜 이렇게 떨어져 있기만 하면 저는 혼자서 저런 생각들이 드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나아지긴 하는 걸까요? 방법이 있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서 잊고 싶어요. 정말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거는 근데 본인이 본인 스스로한테 지금 자신이 없는 것 같아. 본인이 본인 스스로한테 자신이 있고 당당하고 남자친구에 대한 믿음이 확실히 깔려 있다면 이런 생각이 안 되는데, 지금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부족하고 남자친구가 혹시라도 그 여자랑 다시 연락하지 않을까, 그 여자랑 다시 잘 돼서 날 버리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남자친구가 권태기이거나 연락이라던가 하는 행동들이 예전 같지 않고 애정이 식은 행동들을 많이 보여주면은 이런 불안감을 느끼고 해도 되지만, 아니 남자친구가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할까봐 대화로 풀고 나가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가 불안한 거야? 아니 그리고 지금 뭔가 결정적으로 확실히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게 없잖아. 그 여자랑 뭐 다시 만나거나 한다는 거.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해하는지 모르겠네. 물론 남자친구를 정말로 좋아해서 이런 마음은 알겠지만 이런 게 장기적으로 되면 본인한테는 너무나도 치명적으로 안 좋습니다. 안 좋아.
연애라는 것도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먼저 확실히 가꾸고 내가 먼저이고 1순위고 내가 굳건히 자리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연애가 있고 그런 게 있는 거지. 이렇게까지 불안하면서 희생하면서 하는 연애는 오래 갈 수 없어요. 건강하지도 않고 장기적으로 볼 수가 없어. 댓글 한번 볼게요. 베스트 댓글이네. 베스트 댓글. 남자 보살이네. 이런 여자를 어떻게 3년을 만나나. 그러니까 완전 피말린다니까. 지 잘못한 건 모르겠고 혼자 남친 전 여친이랑 비교질 해가면서 남자를 들들 볶네. 남친은 님이 썸 타던 남자랑 연락하고 만난 거 싹 다 잊고 저러는 거 같음? 그래, 남자친구도 똑같은 건데도 그런지만 그래도 여자친구를 지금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고 잊으려고 하는 거지. 남자친구도 똑같을 거 아니야. 근데 아, 너무 이기적이다 진짜 이거는. 근데 어차피 지난 일이고 들춰봐야 좋을 거 없으니 생각나고 참고 더 잘해주려고 하는 거지. 그렇게 남자 피말려고 하면서 만나면 좋음? 여기에 대한 답글이네. 개사이다 시원. 거봐. 본인은 썸 타던 남자 다 잊고 아무 사이 아니었다고요? 키키키. 남친이 하면 무슨 못 잊은 비련의 전 여친이고요? 키키. 지한테 물건 내려주면 다 지난 일이다. 지금은 아무 사이도 아니다. 이지랄 첫떨 확률 2000%. 그렇지. 아, 난 진짜 이런 거 너무 싫어 진짜. 너무 이기적이지 않아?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은 만날 필요 없습니다. 진짜 만날 필요 없어. 정내미가 딱 떨어지지. 이런 사람이랑 어떻게 결혼을 해 나중에. 연애도 못하겠다. 피 말려서. 피곤하고 징한 스타일이네. 그렇지. 거봐, 다 똑같아. 피곤하게 산다. 3개월도 아니고 3년씩이나. 진짜 남자친구도 보살이다. 거의 뭐 공자 맹자 뭐 거의 신이야. 이 정도 인내력이면. 지도 만날 거 다 만나고서. 그러니까 겁나 이기적이라니까. 남자 그냥 놔줘라. 진짜 놔줘야 돼. 과거는 과거일 뿐. 남자한테 헤어지라고 하고 싶음. 거봐, 다 똑같아. 나는 내가 알려고 해서 알게 된 게 아니고 그 전 여친이 나한테 연락함. 그래, 이렇게 되면은 빡치고 한데 그것도 아니잖아. 그러다 알고 싶지 않았던 사실까지 다 알게 됨. 몇 개월을 괴로워했음. 둘이 계속 힘들어함. 근데 시간이 지나니 무뎌짐. 내 옆에 있을 사람이면 내 옆에 있을 것이고 아닌 사람은 떠날 거예요. 그래, 결국 인연이란 게 있으니까 그런 거지.
집착성 정신분열증입니다. 내가 볼 때 그런 것 같아요. 서로를 위해? 남친을 위해 남친을 놔두세요. 결혼한다면 의부증으로 갑니다. 진짜 맞아. 이 사람은 100% 의부증으로 간다. 진짜. 서로의 가슴에 칼을 들이댈 겁니다. 비극이죠. 헤어짐이 답입니다. 진짜 헤어져야 되는 것 같아. 엔간하면은 해피엔딩이 좋겠지만 이건 진짜 서로를 위해서라도 헤어지는 게 답인 것 같아. 징그러워. 3년이 아니라 30년 만나고 이럴 수 있을 듯한. 맞아. 남자친구가 너만 바라보고 사랑해준다면서 내로남불 병적인 이유가 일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고 책도 좀 읽으면서 자기개발하세요. 진짜 하세요, 자기개발. 남자친구에 대한 신경을 반만이라도 나한테 투자를 해. 그러면은 지금 이러는 증상, 고민 다 해결돼. 진짜 그런 생각 들 때마다 허벅지 꼬집고 혼자만 생각하세요. 입 밖으로 내밀지 말고. 멍청한 건가? 너는 과거 없니? 남자친구 과거 떠오를 때마다 네 과거나 떠올려. 진짜 이해 없다. 의부증이네. 님 그러다 차이는 거예요. 그때 울고불고 아 내가 미련 곰탱이였구나. 가슴 잡고 통곡하기 전에 그런 쓰잘데기 없는 생각으로 시간 보내지 마세요. 시간 아깝지 않아요? 이미 바꿀 수 없는 과거로 힘들어하는 거 봐라. 남자 능력 없으면 이 꼴 나는 거다. 하, 미친년. 혹시 님이랑 썸 타는 남자는 못생기고 남친의 전 여친은 님보다 이쁜가요? 그럼 불안해하는 거 인정. 뭐 그럴 수 있지. 징징이. 키키. 남자 보살 내려 도 닦는 중인가? 이딴 걸 왜 만나지? 이런 여자들 대부분 공통점. 이혼 가정 출신, 편부모, 부모한테 사랑받지 못해 집착증 오지는 여자. 아, 이게 아무래도 그게 있는 것 같아. 자라온 환경에 따라서 그게 연애할 때 고스란히 드러나더라고. 분명히 그 가정 환경, 자라온 환경에서 뭔가 사랑받지 못하고 거기에 대한 애정 결핍적인 거를 연애 상대로 푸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치. 본인 스타일이 내로남불이네. 님 같은 성향은 방법이 없어요. 성격이 그렇게 생겨먹은 걸 어떡해. 헤어지고 깔끔하게 다른 사람이랑 새로 시작하던지 계속 고통받으면서 사귀던지 둘 중에 하나지 뭐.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잊고 싶긴 뭐가 잊고 싶어요? 남자친구가 미안해하고 잘해주니까 서운할 때마다 비교해가며 휘둘러 놓고선 님은 고작 썸 탄 것뿐인데 전 여친한테 돌아갔다 왔다는 게 억울하고 짜증나는 거잖아요. 남자친구와 비교하는 거라면 남자친구가 나쁜 놈 맞는데 본인이 먼저 저울질하느라 상처 줘놓고 내로불람도 모자라 3년째 피해자 코스프레요? 작작 좀 하세요.
님 과거의 행적을 먼저 뒤돌아보고 말하시길 제발. 맞는 말이야. 정신 좀 차리세요. 본인 행동을 먼저 돌아보길 바래요.